여기 한번 빨개 벗고 들어가 볼까, 오늘? 여기서 종치까, 그냥? 봐.
아, 이게.
봐봐. 아, 이게 소나무야. 이건 또 소나무. 잣나무가 아니고 소나무야, 이게.
음.
예? 아, 이것도 한 백 년은 넘은 거야, 좋긴. 암만 안 됐어도. 자, 이게 이렇게 저기도 이어지고 저 위에 또 있어. 여기는 옥녀가 한 다섯 분 정도 계시고 선녀가 한 다섯 분 계셔. 옥녀와 선녀의 차이가 뭔지 알아? 아, 좋다. 내가 여기를 보고서 홍천 가는 거를 포기했다는 얘기지.